안녕하세요. 마시마로예요. 오늘은 제 인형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그냥 뭐 한번 해보는 거죠. 자, 첫 번째 얘는 마시마로예요. 되게 귀여워요. 마시마로와 매일에서도 얘 이름을 따서 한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요정이에요. 서울에 가서 산 거고요. 이거는 시내에 있는 아트박스에서 산 거예요. 눈에 얹어놓고 자는 건데 뭐 자주 얹어놓고 자진 않아요. 여기 이 구멍은 그 무슨 향 같은 거 넣어서 하는 거거든요. 넣고 자는 건데 놓자마자 막 향기 좋은 게 엄청 많이 나가지고 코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안 넣었어요. 얘는 매일이에요. 얘 이름도 따로 만들었어요. 그냥 제 생각 마음대로. 그리고 얘는 달수예요. 마당에 나온 안탁을 된 달수, 그 달수예요. 근데 닮지 않았죠. 이 꼬리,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. 아빠 양말 갖다가. 근데 이 발이 터졌어요. 실이 잘 안 꾸며졌나 봐요. 코가 동글동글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한 개가 더 있어요. 얘는 브라운이에요. 제가 짧게 분이나 분이씨라고 불러요. 그냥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분이는 눈이 이렇게 돼 있는데 혀가 맨날 접히는 거 있죠. 아까 방금 펴서 그래요. 왕관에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산 거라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그리고 이거는 목줄이에요. 목줄. 목줄이고요. 그리고 얘는 강아지 인형이에요. 이거 할머니 집에서 갖고 온 거예요. 강아지. 얘도 강아지 얼굴이에요. 혀가 내밀고 있죠, 얘는. 얘가 제일 커요. 개돌이, 멍돌이. 멍멍이 할 때 멍하고 개 할 때 개. 강돌이는 좀 이상하니까 강도 같은 그런 느낌. 근데 얘가 제일 귀여워요. 근데 제일 아끼는 건 얘예요. 이게 10년이 넘었어요. 저희 오빠 어렸을 때 산 거라서 되게 이게 엄청 오래됐어요. 나중에 수선 맡기려고요. 제가 직접 수선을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메일이에요. 얘는 마시마로. 안녕하세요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인형 소개를 마칠게요. 빠이빠이. 댓글 이번에도 달아주세요. 숑숑. 빠이빠이.